You called me last night.
형, 이참에 기함, 여기가 팔 층이잖아. 이참에 신탈 가자. 어때? 자, 신탈 한번 갑시다. 이참에 가는 거지, 뭐, 씨, 있어? 어? 자, 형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줘봐. 좋아요, 빨리. 좋아요 한 번씩 눌러줘. 이참에 딱 가서 이것까지 딱 뜨면 끝장이다, 끝장. 응? 아, 우리 형들 좋아요를 안 눌러줘. 다들 잠수야? 자, 고! 자, 갑니다. 자, 쓰리, 투, 원, 고! 제발! 제발, 제발! 제발! 진짜 이번에 마지막으로 끝내자, 육신아. 제발! Yes! Yes! 육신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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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들 육신아! 육신아! 이야! 천장에 끝내고 육신아! 와! 아! 형, 참 클래스로 체인지하고 신화 끝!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형들. 아, 이럴 때 딱 빨리 좋아요 한 번씩 눌러줘서 좋아요 삼십 개 넘겨줘야 될 거 아니야. 아, 감사합니다, 진짜. 아, 아, 우리 뿡 때문에 그래. 뿡빵이 형이 끝까지 보고 있었어. 끝까지. 자야 되는데 좆됐다 그러면서. 야, 우리 영설이 형, 맞아있다 말 한마디에, 아, 감사합니다, 진짜. 아, 야, 육신아 끝났습니다, 육신아. 야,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네, 교체. 아, 다이아가 시간 두 번밖에 안 돼. 자, 한 번에 그리핀 가자. 자, 한 번에 그리핀.
너의 중
아, 육신화 끝났습니다. 형들 감사합니다.
It's for you,
이제 신화 글라이더하고 신화 연금술 남았어요.
all for you. 가만히 있으면
아, 그리핀.
안 되는 걸까?
아씨.
왜 그런 거야?
그리핀, 영설이 형, 형 말 한마디에 다 끝난다.
The way I am, okay with what I do.
<laughs> 다 끝났습니다.
상관없는데
확정.
끝이 없는
야, 풀. 장판까지 풀.
necessity. 고맙지만 고맙.